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자기 자신을 어떻게 해야 이길수 있나요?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자신을 어떻게 해야 이길수 있나요? 자기 자신을 이기기 쉽지 않죠. 아, 이제 오늘부터 말 조심해야지. 이제 나는 정말 말 조심해야 될 것 같아. 그러다가 그 다음날 지나면 갑자기 또 말이 많아지고 실수하게 되고, 아, 이제 나는 행동을 정말 조심해야지. 이제 새해도 됐는데 2020년에는 정말 행동을 조심해야지. 그러다가 한 이틀 있다가 똑같이 행동하고 옛날처럼 말 버릇, 행동 잘못, 뭐 이런 것들을 하게 된다는 거죠. 작심삼일, 작심삼일. 왜 이렇게 작심삼일이 많을까요? 아니, 의식적으로 우리가 나는 이렇게 해야지 라고 마음을 먹고 다짐을 했는데 왜 작심삼일이 되나요? 제가 그 일전에 많은 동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뇌가 95%가 잠재의식이죠. 5%가 의식입니다. 이 5%의 의식으로 우리가 아, 이것을 해야지, 말 조심해야지, 행동을 조심해야지 이렇게 마음을 먹더라도 이 95%가 차지하고 있는 무의식, 잠재의식, 이것이 워낙 파워가 세기 때문에 고작 고작 3일 정도 하면 무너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이 잠재의식, 무의식 95%, 뇌의 95%를 차지하고 있는 이 엄청난 파워의 무의식과 잠재의식을 바꾸지 못하면 본인을 이길 수가 없는 거죠. 본인의 의식으로 이런 95%의 잠재의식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법률스님의 그 즉문즉설, 예, 거기에 이제 법률스님께서도 많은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저는 불교는 아닙니다만 법률스님 그 방송을 이렇게 가끔씩 듣는데 거기 보면 법률스님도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잠재의식을 그 언급을 하시더라고요. 그 잠재의식이 워낙 그걸 좀 다르게 표현하시던데, 까르마, 까르마. 그 까르마가 그래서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그 까르마, 그 잠재의식이 워낙 그 깊기 때문에, 아이, 그거 안 바뀌어요. <laughs> 이렇게 보통 말씀하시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뭐 힘든 남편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랬을 때 법률스님께서는 그러시더라고요. 그거 안 바뀌어요. 헤어지세요. 남보다 좋아요? 남보다 좀 낫나요? 그러면 사세요. 살기 싫어요? 살지 마세요. <laughs> 뭐 이런 식이죠. 하여튼 그 스님 그 강의를 들으면 참 너무너무 배울 점이 많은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이 잠재의식을 바꾸는 거 쉽지 않는 거죠. 하지만 인간이기 때문에 우린 끊임없이 이 잘못된 행동이라든가 말이라든가 습관, 버릇 이런 것들이 꽉 자리 잡고 있는 95%의 무의식, 잠재의식을 우리는 이기려고 노력을 계속 계속 해야 된다는 거죠. 인간이기 때문에.
뭐 우리가 해탈의 경지에 이르거나 엄청난 내공의 종교인이 되라는 것이 아니라 본인 스스로 그런 잘못된 혹은 수정하고 싶은 혹은 발전적으로 가고 싶은 데 있어서 방해가 되는 그런 무의식과 잠재의식이 있다면 우리가 그것을 바꾸려고 노력을 계속 해야 된다는 거죠. 그것을 완전히 불가능이라고 손 놔버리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95%의 무의식 잠재의식이 쉽게 바뀌진 않죠. 엄청나게 파워가 셉니다. 예를 들어서 집에서 가정에서 폭언과 폭력을 하는 아버지 밑에서 자란 아들은 100% 중학교 때, 뭐 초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 그런 말을 하죠. 나는 커서 절대로 폭언과 폭력을 하지 않을 거야. 나는 절대로 크면 자라면 아버지처럼 폭언과 폭력을 쓰지 않을 거야 얘기해놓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본인도 폭언을 하고 있는 거죠. 왜 그럴까요? 3살 버릇 80까지 간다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왜 하필 3살일까요? 30 버릇 80까지 간다, 10살 버릇 80까지 간다, 뭐 5살 버릇 80까지 간다는데 왜 3살 버릇 80까지 간다라고 되어 있을까요? 3살 때까지 이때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무의식, 잠재의식이 엄청나게 성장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3살 버릇 80까지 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돈을 벌기 위해서 그 맞벌이 하는 부부들도 많지만 맞벌이 했을 때 이 애를 잘 못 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외벌이 한다고 해서 돈의 어떤 수입이 적다 손 치더라도 그 자식을 완전히 사랑으로 키울 수 있는 그런 것은 훨씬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건 좀 다른 얘기이기 때문에 어쨌든 3살 버릇 80까지 간다는 말은 그런 무의식 잠재의식이 어린 나이에 확 자리 잡기 때문에 그것을 쉽게 바꾸기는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자신을 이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이기고 싶어 하죠. 뭐 하려고 하는데 잘 안 되고, 당당하게 살려고 하는데 다시 비굴해지고, 뭐 이런 본인의 의지와는 관계없이 자꾸 본인의 의지와는 반대되는 행동을 본인도 모르게 하고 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이기고 싶다라는 댓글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댓글들을 모아서 제가 오늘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어떻게 해야 이길수 있나요? 어떻게 해야지 자기 자신을 이길수 있나요? 이 말은 제가 지금 쭉 말씀드렸듯이 어떻게 하면 그 본인의 깊숙한 잠재의식, 무의식 이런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바꿀 수 있느냐 이거죠. 그게 갑자기 쉽게 바뀌어지는 것은 절대로 없습니다. 자, 그러면 자기 자신을 어떻게 하면 이길수 있나요? 라는 이 질문에서 옛날 현자들이 했던 말들 중에 유독 유독 중요한 한 분의 말씀이 있습니다. 왕수인이죠. 왕수인. 왕수인의 명나라 때 분이신데 이분의 호가 양명입니다. 그래서 왕양명이라고 하죠. 왕양명. 왕수인인데 왕양명인데 이분이 양명학을 만드신 분이죠. 왕수인 이분이 하셨던 말씀이 자기 자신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사람은 반드시 반드시 무엇 무엇을 해야 된다. 그 무엇 무엇이 무엇이냐? 자기 자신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에서 사람은 이겨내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사람은 반드시 자신을 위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아이 무슨 또 이상한 소리냐 <laughs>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습니다만 아주 중요한 얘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자기 자신을 이기기 위해서는 계획을 철저히 세우고 목표를 철저히 세우고 결심을 뚜렷하게 가지고 각서를 쓰고 이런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이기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을 반드시 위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기 자신을 위한다는 것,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자기 자신을 존중하고 자기 자신이 정말 소중한 존재라는 걸 인식하고 이 세상에 유일하게 존재하는 본인 자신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존중할 때 비로소 자기 자신을 이겨낼 수 있다는 거죠. 자기 자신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은 깊숙한 그 잠재의식, 무의식, 우리가 아무리 의식적으로 이것을 해야지, 이것을 하지 말아야지, 이것을 추구해야지 하더라도 그 95%의 무의식, 잠재의식에 의해서 작심삼일이 되는 경우가 너무 많지만 우리가 이 95%의 잠재의식, 무의식과 의식과의 대결에 있어서 그 95%의 잠재의식, 무의식을 조금씩 조금씩 바꿀 수 있는 힘이 결국은 반드시 자신을 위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오롯이 본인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고 아끼고 소중히 생각하는 마음이 있어야지만 자기 자신을 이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질문이 어떻게 하면 내 자신을 이길 수 있습니까? 내 자신의 어떤 생각을 극복할 수 있습니까? 내 자신을 왜 이기지 못하죠? 나는 이렇게 해서 문제가 많은 것 같고, 난 이렇게 해서 결단력이 떨어지고, 난 이렇기 때문에 부족한 것이 너무 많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냐? 본인 자신을 이겨내지 못하기 때문에. 근데 그 전에 전제 조건이 있는 거죠. 본인 자신을 반드시 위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 본인 자신을 오롯이 사랑하고 존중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을 오롯이 가지고 난 다음에야, 그래야지만 자기 자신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남을 위한 삶을 너무나도 많이 살아왔었어요. 대부분의 분들이. 부모들은 자식을 위한 삶 많이 살죠. 그 다음에 회사를 갔을 때는 남 눈치 보면서 남을 위해서 자기 자신은 힘들어도 남 눈치 보고 남들 생각하고 남들 비위 맞추고 본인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고 오롯이 본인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을 가졌을 때 본인이 추구하는 목표와 꿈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이기는 것에 가장 중요한 전제 조건은 자기 자신을 반드시 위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어떻게 해야 이길수 있나요? 먼저 오롯이 진심으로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을 완벽하게 가졌을 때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을 이길 수 있다. 95%의 잠재의식과 무의식을 조금씩 조금씩 바꿀 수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